복음반에 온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반갑습니다. 이번 복음반에서는 어떻게 죄에서 벗어나는지 아, 그것을 가르쳐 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병원에 가본 적 있어요? 네, 병원에 왜 가죠? 예, 머리가 아파서 가죠. 또 배가 아파요. 또 아파서 병원에 가는 거예요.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이 병을 깨끗이 낫도록 도와줘요? 안 도와줘요? 도와주시죠? 이 복음반에서는 어, 죄를 깨끗이 씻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 가르쳐 줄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 병을 깨끗이 나올 수 있는 것처럼 복음반에서도 목사님 말씀을 잘 들으면 죄가 깨끗이 씻어질 수 있어요. 알겠어요? 예, 잘 들어보세요. 우리 친구들은 자기 자신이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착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듣고 거짓말도 안 하고 공부도 잘하고 동생들도 잘 돌보니까 착하다고 생각하죠. 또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엄마 아빠 말씀도 안 듣고 거짓말하고 공부 안 하고 게임만 하고 동생들 때리고 하니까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도 우리 친구들을 그렇게 보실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보는 눈과 전혀 달라요. 우리 영상 하나 보고 이야기해 볼게요.
아마존의 한 정글에 평화로운 마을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 마을의 추장이 길을 지나가다가 어린아이들이 새끼 표범 한 마리와 놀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얘들아, 그게 뭐냐?
예, 새끼 표범이에요. 우리 아버지가 정글에서 잡아왔어요.
뭐? 표범? 야, 이 녀석들아, 표범은 안 돼!
그렇지만 이 표범은 달라요.
뭐라고? 대체 표범이 어떻게 다르다는 거냐?
이 표범은 잡혀온 날부터 죽만 먹고 고기는 하나도 먹지 않았어요. 그래서 물지도 않고 정말 순해요.
아니야, 지금은 순해 보여도 자라면 표범은 표범이야. 죽여야 해.
아니에요. 보세요, 추장님. 이 새끼 표범은 정말 착해요.
하... 추장은 아이들이 너무나 간청한 나머지 하는 수 없이 표범을 기를 수 있도록 허락했습니다. 표범은 죽만 먹고 고기를 전혀 먹지 않고 컸기 때문에 다 자란 후에도 순한 애완동물 같았습니다. 아이들과 같이 달리기도 하고 아이들이 표범 등에 타기도 하고 온종일 정글을 헤매고 다니며 놀았습니다. 아이들은 표범과 같이 다니니까 정글에 들어가는 것도 무섭지 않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좋은데 우리 추장님은 괜히 그러셨어. 우리 표범이 얼마나 순한데. <laughs>
그날도 아이들은 표범과 함께 정글에 갔습니다. 한참을 재밌게 놀다가 갑자기 한 아이가 발을 헛디뎌 벼랑에서 미끄러졌습니다.
으아! 둘이야!
두 아이는 그 아이가 떨어진 곳으로 조심스럽게 내려갔고 표범은 잽싸게 아이가 떨어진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아이는 벼랑에서 떨어질 때 다리를 다쳐 피를 흘리고 있었습니다. 아이가 걱정된 표범은 상처를 닦기 위해 핥아주었습니다.
어, 어, 고마워, 표범아.
한 번, 두 번 핥다가 표범은 피맛을 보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표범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아, 표범아, 이제 그만해. 계속 할 테니까 상처가 너무 아프잖아.
아이의 말에도 표범은 계속 상처에 흐르는 피를 빨았습니다.
표, 표범아, 왜, 왜 그래?
표범은 갑자기 아이를 노려보더니 그 날카로운 발톱으로 아이의 가슴을 찢고 잡아먹었습니다. 곧이어 달려온 두 아이도 표범에게 잡아먹혔습니다.
아무리 순해도 표범은 표범입니다. 겉으로 볼 때 얌전해 보이지만 속에 있는 표범의 본성을 버릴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숨겨져 있다가도 어떤 상황을 만나면 반드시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모두 죄의 본성을 지녔습니다. 도둑질하고 거짓말하는 것을 뉘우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근본적인 죄를 처리해야 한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아무리 순해도 표범은 표범이에요. 육식동물, 그러니까 고기를 잡아서 먹는, 사냥을 해서 고기를 먹고 살아요. 이것이 표범의 본성이에요. 표범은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딸기, 아이스크림, 빵 같은 걸 좋아 주면 싫어해요. 정글 마을에 있는 친구들이 표범에게 죽을 주고 밥을 주니까 표범은 사냥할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본성이 드러나지 않은 것뿐이에요. 추장님은 표범의 본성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짐승을 잡아먹는 그 표범이기 때문에 집에서 키우다 보면, 예, 그 절대로 이제 이 표범이 크면 안 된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얌전하고 순진해 보여도 표범의 본성이 숨겨져 있다가 어떤 기회만 되면 반드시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 어린이 여러분 영상 봤죠? 표범이 피맛을 보니까 확 눈빛이 달라졌어요. 우리도 표범처럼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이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이러지 말아야지. 난 거짓말 안 할 거야. 난 엄마 말 잘 들을 거야 하고 내가 하고 싶지 않아도 거짓말이 툭 튀어나오고 미워하는 마음도 툭 튀어나오죠. 누구를 욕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도둑질도 하고 짜증을 내요.
왜 그런 것들이 튀어나올까요? 아우, 난 이런 거 나오는 게 싫어. 난 이런 게 왜 자꾸 나오는지 몰라. 해도 그 죄의 본성이 깊이 감추어져 있는 이 표범의 본성처럼 우리 사람의 마음에는 그런 본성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짓말을 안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또 거짓말, 어, 욕하고 짜증을 안 내고 그렇게 하려고 애를 써야 될까요? 아니에요. 애쓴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이제 도둑질도 하고 또 거짓말도 하고, 우리 친구들 중에 거짓말 해본 사람 손 들어봐요. 예, 우리 이렇게 거짓말 한 친구들 많지요. 죄를 뉘우치고 반성을 하고, 아, 난 아니야, 나 안 그럴 거야 하고 마음속에 애를 써도 우리 마음속에는 근본적으로 죄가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 이 두꺼운 성경 중에 제일 처음으로 나오는 책은 뭘까요? 네, 맞아요. 창세기예요. 창세기. 자, 이 창세기 삼 장은 아, 너무너무 중요한 이야기예요. 이 창세기 삼 장 속에는 어, 우리 사람에게 제일 처음에 어, 죄가 들어온 이야기예요. 자, 창세기 삼 장 우리 한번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들자 그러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이 있어요, 없어요? 예, 하나님은 안 보이시죠? 안 보이는데 하나님의 그 형상은 바로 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들었다는 건 우리 마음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만드시고 모든 걸 다 만드신 뒤에 사람을 마지막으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들을 수 없는 것은, 만약에 내가 똑똑하고 내가 잘나고 내가 정말 내 생각이 옳다고 믿으면 다른 사람 이야기를 안 듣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네가 스스로 네가 잘하는 사람이 되면 안 되고 나를 나에게 이끌려 와야 돼. 만약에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이 주사를 맞아야 됩니다 하는데 아니에요, 난 안 맞아도 나을 수 있어요. 그런다면 의사 선생님이 치료해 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죠? 예, 그래서 하나님은 네 스스로 잘하고 못하고를 알지 말고 하나님이 하시는 그 말씀, 그 마음을 그대로 따라오기를 바라신 거예요. 그래서 선과 악을 아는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뱀이란 놈이 있었어요. 마귀는 뱀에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 뱀이 이제 싹 와서 하와에게 이제 속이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하와야, 너 이거 이 동산에 있는 모든 걸 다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근데 하와가 가만히, 아니? 아닌데 동산 중앙에 있는 이 나무의 실과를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그러셨. 뱀이 결코 그렇지 않아. 네가 이것을 먹으면 하나님이 왜 못 먹게 했느냐 하면 너희가 이걸 먹으면 선과 악을 알게 돼서 하나님처럼 돼. 네가 하나님처럼 되면 하나님이 소용이 있겠어, 없겠어? 그렇지, 소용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못 먹게 한 거야. 하와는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한 그 선악과를 마귀가 먹으라고 한 그 얘기를 얼른 받아들였어요. 아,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걸 못 먹게 했구나. 하나님은 거짓말쟁이구나. 그러면서 마귀의 그 말을 받아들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사단은 이제 선악과를 딱 먹고 나니까 아유, 하나님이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 어떡하지? 하나님이 어, 하나님 앞에 못 나가겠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고 찾는데 마음이 철렁 내려가면서 하와하고 둘이 숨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숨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자기가 계속 부끄러움을 가리려고 그렇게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를 해입기 시작을 했어요.
하나님이 이 에덴 동산에서 그 아담과 하와를 내어 쫓으셨어요. 그리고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토지를 갈아라. 인간의 마음은 저주를 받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끊어져서 이제 하나님을 등지고 마귀의 마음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말 이 하나님에게 쫓겨난 그들은 농사를 짓기 시작을 한 거죠. 자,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마음 속에 하나님의 형상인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영을 우리 마음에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되어 있었는데, 아우, 글쎄, 마귀란, 마귀가 이 뱀에게 들어가서 슬금슬금 하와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예, 먹었죠. 선악과를 먹으면서 하나님하고 예, 그렇게 끊어졌어요. 그러면서 이 선악, 이 아담과 하와는 마귀의 말을 듣기 시작을 하면서 우리 마음속에 뭐가 들어왔느냐면 바로 죄가 들어온 거예요. 이 죄는 마귀의 영이에요. 마귀의 영. 그래서 마귀의 마음을 받아들이게 된 거예요. 자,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하고 딱 끊어져서 이제 하나님은 말씀을 안 듣고 자기 생각과 자기의 마음을 가지고 사단이 주는 생각을 따라가는 것을 성경에서는 그는 죽었다, 사망이다 라고 설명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시장에 갔다가 아니면 어디 길거리 갔다가 엄마 아빠를 버리고 더 재밌는 걸 쫓아가다가 엄마 아빠를 버리고 혼, 혼자 있으면, 그러면 배가 고파도 엄마 아빠가 주는 걸 먹어야 되고, 또 내가 추우면 엄마 아빠가 옷을 사주고 따뜻한 집에서 지내야 되는데 집을 나와버리면, 그리고 집에 안 들어가면 배고파요, 안 고파요? 배도 고프죠. 추운데 입을 옷도 없죠. 배가 고프니까 쓰레기통을 뒤져서 주워 먹지요. 그렇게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이 로마서 오 장이라는 성경 속에 뭐라고 하셨느냐 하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범하였음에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예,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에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 한 사람 때문에 아담이 자식을 낳고 또 자식을 낳고 자식을 낳고 많은 사람들이 태어나서 지금 여러분들도 태어났어요. 그래서 아담 한 사람으로 인하여 모든 인생이 그렇게 죄를 범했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땅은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의 저주를 받았고, 그리고 이제 수고하는 삶을 살게 된 거예요. 여러분, 가인과 아벨 이야기가 있어요. 가인과 아벨, 가인은 농사를 짓는 형이었고 아벨은 이제 양을 치는 동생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아벨은 양의 새끼를 드려서 그 새끼와 그 기름과 그 피를 드리고, 형인 야고 저 가인은 아 농사를 이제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땅에서 나온 그런 좋은 열매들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제사를 받으셨느냐 하면, 하나님은 바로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를 안 받은 거예요. 가인의 제사를 왜 안 받았을까요? 그것은 인간의 수고와 사람의 수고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그래서 사람의 마음에서 노력하고 수고한 결과로 그것을 하나님에게 드리는 것은 하나님은 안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벨을, 아벨의 양의 첫 새끼를, 이제 첫 새끼를 그렇게 받으셨는데, 나중에, 나중에 들에서 가인이 아벨을 돌로 쳐 죽였어요. 왜요? 자기, 자기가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은 그걸 안 받아들이고 맨날 양을 풀어놓고 피리나 불고 놀던 아벨은 그 제사를 받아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형 제사 드렸어? 어, 시끄러워. 나는 하나님이 받으셨다. 형 어땠어? 너 시끄럽다니까. 아, 형 왜 화를 내?
가인이 약이 오르고 화가 나서 아벨을 때려 죽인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정말 이 가인이, 아, 내가 동생을 때려 죽이는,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하나님께 드렸지만 하나님이 그걸 안 받으시니까 그 마음 속에 동생을 죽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마음 밑바닥 속에 있다는 걸 깨닫고 하나님께 은혜를 입는 이야기예요. 연가시는 물속에 알을 낳아요. 여러분, 연가시가 이뻐요? 징그러요? 길쭉한 게 너무 징그러워요. 그게 막 여치 속에서 막 항문을 통해 나오는 거예요. 이 연가시가 물속에 알을 낳으면 이 여치나 또 사마귀나 이런 곤충들이 물을 먹으면서 그 연가시의 알을 같이 먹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연가시 뱃, 이 사마귀나 여치의 뱃속에서 여치의 영양분, 사마귀의 영양분을 다 뺏어 먹고 자라요. 그리고 다 자라서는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여치와 이런 사마귀 여치를 물로 가자, 물로 가자, 물로 가자 하고 그렇게 속여서 그 여치를 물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리고는 여치의 몸속에서 물로 쭉 빠져나와서 그렇게 이제 뱃속에서 다 나오면 양분을 다 빼앗긴 그 여치는, 예, 그 여치는 이제 죽는 거예요. 자, 연가시는 이 여치의 뇌를 조종해서 그렇게 물가로 데려가서 정말 그렇게 자기 연가시가 나온 것처럼 여치가 자기가 물가로 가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에요. 또 자기 속에 있는 이 연가시가 있는 줄도 모르고 그 연가시에게 양분을 다 뺏겨서 그 여치 생애를 다 마치고 그리고 연가시의 조종을 따라서 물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물가에서 여치가 나온, 이 연가시가 나온 뒤에 그렇게 예, 여치가 이제 죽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처럼, 그것처럼 우리 사람의 마음도, 그것도 사람의 마음도 이 마귀라고 하는 마귀가 우리 마음속에 죄로 들어와서 이 죄가 우리 사람의 마음을 다 조종하고 이끌면서 죄를 짓게 하고, 어, 난 이거 아니야. 나는 미움이 아니야. 싫어. 아무리 거짓말을 안 하고 미움을 안 하고 싶어도 그 연가시가 여치를 이끌었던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 그렇게 죄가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서 여러분이 미워하고 도둑질하고 거짓말하고 이런 것처럼 그 죄가 다 시키는 거예요. 어, 정말 놀랍죠? 죄가 여러분을 끌고 가는 거예요. 만약에 여치가 어, 내 속에 있는 연가시가 가득하구나. 내가 이 연가시의 조종을 받고 있구나. 내가 이 연가시의 마음을 따라가 따르면 안 되겠구나. 그렇게 하려고 해도 연가시는 이미 이, 여, 이 여치를 그렇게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치는 어, 속았던 거죠. 여러분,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어, 내 속에 숨어있는 죄가 나를 끌고 가는, 야, 내가 매일 끌려가는 거구나. 그게 죄가 시킨 거라는 걸 알아야 돼요. 만약 내가 하는 거라면, 내가 하는 거라면 내가 참을 수 있고 내가 안 할 거야 그러면 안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하다가 어, 나 안 할래. 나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하는데 자꾸 끌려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끌려가는 것은 내 마음보다 훨씬 더 힘이 센 그 악한 죄가 내 마음을 그렇게 끌고 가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그것을 가르쳐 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어, 뱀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죄가 들어왔는데 하나님을 버리고 우리 인간의 마음 속에 이제 마귀의 마음을 받아들였는데, 예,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 다 깨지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그 속에 이제 우리 사람들의 마음 속에 죄가 들어와서 연가시처럼 그 여치를 끄는, 끌고 가는 것처럼 그렇게 죄가 우리를 이끌어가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을 보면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우리 다 같이 읽어봐요. 사람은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그랬어요. 자, 사람은 다 거짓되다고 했어요.
여러분, 거짓된 게 뭐죠? 예, 거짓되다는 것은 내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하셨는지 내 안에 믿음을 가지지 않아요. 그러면서 내가 착한 척하고, 내가 죄를 안 짓는 척하고, 내가 굉장히 선량한 척하면서 내 마음속엔 하나님의 그 마음의 이끌림을 받을 수 없는 거예요. 야, 그래. 정말 우리 마음속에 속은 죄가 가득한데, 아우, 이 모든 이 모양은 아주 선량한 모습으로, 아주 착하고 선량한 모습으로 그렇게 정말 꾸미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것은 거짓되다는 거죠. 여러분 알겠습니까? 네, 오늘은 이제 성경을 통해서, 아, 내가 왜 나는 엄마 말씀을 안 들을까? 어, 나는 왜 화를 낼까? 나는 왜 이렇게 짜증이 나지? 나는 왜 남을 미워하지? 야, 나는 왜 이렇게, 예, 나는 왜 이렇게 정말 거짓말을 잘할까? 이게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 속에 있는 그 죄가 나를 계속해서 끌고 간다는 사실, 여러분, 그 끌고 가고 있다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아담이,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등지고 이 사단의 뱀의 말, 이 마귀의 말을 받아들이면서 그 마음에 죄가 들어오고 이 아담으로부터 나온 모든 이 세상 사람들, 이 세상 사람들이 바로 그렇게 죄인이 되었다. 그래서 연가시처럼 우리 사람의 마음은, 네, 내가 하기 싫어도 난 이거 안 할 거야. 내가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못 써. 그렇게 생각을 해도 연가시가 끌려간 것처럼 그렇게 끌려가는 건 그 죄가 우리를 그렇게 끌고 갈 때 우리는 죄의 종이 되어서 그렇게 끌려다닌 사실을 아, 성경은 가르쳐 주셨어요. 예, 그러면 정말 내가 하고 싶어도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는 이제 오늘 한 시간 들었는데 한 시간, 한 시간 이제 이 우리가 한 시간씩 지날 때마다 어, 어떻게 이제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지 그 이야기를 자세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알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봐요.